자, 오늘은 다시마 단가를 한번 시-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어주세요. 색깔 봐.
어, 잠 그때 다,
우와. 때깔 보소.
됐어, 이제. 엄마.
네, 맛있다고?
좀 더 부어줘. 좀 좀 더 부어.
왜 맛있어요, 아빠?
음.
엄마 손 씻었으니까 됐어.
이게 변비에 좋아요.
너무
변비에도 좋고 간식거리도 좋고요. 다 좋아요.
아, 오랜만에 먹는,
몸에도 좋고. 네, 오랜만에
음,
네, 막, 마, 맛이 먹고 싶었는데.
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 한번 들려볼까요?
음,
음.
음, 먹고 싶었는데.
이게 대주문이 너무 마- 반응이 너무 좋아.
음, 음, 음.
응?
이거 먹어봐, 정말.
역시 다시마는 음, 흑인 맛인데 야 근데 이게 이렇게 변비 이렇게 좋대.
이게 얇아서, 막,
응?
나 변비였는데.
가요 해봐. 음. 변비 걸렸을 때는 음, 이걸 먹으면 돼.
음,
아빠, 나 왠지 똥 싸는 기분 같아.
똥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지?
음.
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왜?
너무 많이 먹으면 뱃속에서 이렇게 막 부풀어 올라가지고요.
음,
포만감이 차. 그래가지고 막 배가 막 부대낄 수가 있어.
그럼 나
아빠 이거
그러니까, 음,
이것까지만 먹으면 돼?
음, 음.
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, 또 너무 많이 먹으면,
부작용?
아니, 부작용은 없는데, 이제 변이 그냥, 와!
잘 나오니까,
많이 나올 수도 있어. 음,
이것도 그래서 손이 가는 것도.
음.
음, 짭조름해.
그래서 소니까,
그러니까 많이 먹는 거는
난 나젓갈 그러면, 자, 다시마단가.
맛이 꼭꼭 씹어 먹어봐, 이거.
음.
음, 소리가 아주 끝내주네요. 그죠?
ASMR 찍기.
음,
아,
어, 입에 오래 넣고 있으면 약간
이거,
음.
말랑말랑해져서 미역국 맛나.
또 약간 달달하니까 더 먹을만하다.
이거 정말 인기 상품이야, 얘들아. 너희가 모르지, 잘.
음, 엄청 잘 나가.
음.
나 옛날에는 싫어했는데.
음, 음.
이게 웰빙이잖아, 웰빙.
지금은 좋아해.
요즘은 이렇게 자연 원물을 그대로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나온 이런 상품들이 인기가 많아요.
이거 몇 개 먹으면 포만감이.
알죠?
배불러.
어.
정우같이 변비가 있는 아이들은, 음, 변비 있을 때 이거 몇 개 먹으면 좋아.
너희들한테 좋은 간식이야.
음.
응.
배불러.
그치?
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.
그치? 너 배고프다고 했었는데.
벌써 배불러?
너 오자마자 배고프.